다른 사람에게 끌려다니는 느낌이 들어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첫 번째, 스스로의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스스로의 상태를 점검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MBTI 검사, 심리검사, 상담검사, 건강검진 등 수많은 방법들이 존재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건강은 돈 주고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하루 계획. 주간 계획을 세워보세요. 게으르고 태해지는 습관을 막으려면 항상 자기의 주도적이고 규칙적인 습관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끌려다닌다는 느낌이 든다고 해서 자기 주도적인 습관과 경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여러분은 평생 누군가에게 끌려다닌다는 느낌을 받게 되실 거예요. 세 번째, 혼자가 두려우면 누군가와 함께 해보세요. 챌린지 모임, 독서 모임, 취미 모임, 그 외에도 수많은 모임들이 존재하죠. 그 중에서 저는 자기계발 코치이기 때문에 챌린지 모임과 독서 모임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 수많은 인풋과 아웃풋을 나눌 수 있으며 내 자신이 한 단계 성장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